안녕하십니까, 봉필 김원장입니다. 이번 영상은 김춘수 시인의 꽃을 내용으로 정자체와 필기체 쓰는 법을 한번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정자를 한 구절 써놓고 다시 이제 필기체를 쓰는 방식으로 그렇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김춘수의 꽃. 자, 여기까지만 쓰고 지금부터는 자, 여기 있는 여기 오랜만에 파이로트 펜이네요. 파이로트 볼펜인데 파란색으로 우리가 일상에서 이제 쓰기에 좋은 필기체로 한번 써보겠습니다. 필기체는 여기다 이제 한번 써볼까요? 우리가 김자를 쓸 때 여기 이 부분을 우리 정자에서 모서리 주라 그랬죠. 모서리 주고 요런 부분도 모서리를 주고 요런 데도 이제 우리가 모서리를 주고 이렇게 하는데 모서리 부분을 없애면 됩니다. 자, 이렇게 씁니다. 모서리 부분 없앴죠. 미음 이 모서리 부분 없앴죠. 춘, 수, 의. 자, 속도가 상당히 빠르죠. 모서리 부분을 없애고 이렇게 전 모서리 부분 없애고 한 번 쓸 수 있는 글씨는 한 번에 쓰고 이렇게 씁니다. 자, 요 밑에다 또 써볼까요? 내가, 자, 이런 거 두 개 가니까 이렇게 쓰면 되겠죠. 내가 길게 그의 이 리을을 이렇게 리을에서 시간을 많이 잡아보니까 여기서 이렇게 씁니다. 불러 주기 전에는, 자, 여기 써놓고 봅시다. 요 부분을 지금 이 정자에서는 이 획이 이게 두 개나 이렇게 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맞추려면 이 길이라든가 이런 걸 맞춰줘야 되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맞춰주고 길이를 맞춰주는데 이 필기체에서 좀 자연스럽게 이 부분 두 개가 있으니까 이렇게 연결해서 한 번에 다 쓰죠. 일, 이, 삼, 사, 사 획에 쓰던 것을 한 번에 이렇게 쓰니까 글씨가 빨라질 수밖에 없죠. 자, 또 기억 나왔습니다. 여기 모서리 줄 거를 그냥 처리합니다. 이렇게 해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그, 스 이렇게 부담 없이 쓰죠. 특히 리을 부분이죠. 리을 부분. 이 부분을 이렇게, 이 부분을 이렇게 이렇게 한 번에 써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한 번에 한 번에 가서 요 와서 다시 이렇게 한 번에 쓰죠. 그러면 획수가 줄어드니까 글씨가 빨라질 수밖에 없죠. 이런 식으로 리을, 여러분 좀 리을을 연습을 좀 해야 되겠죠. 비읍, 이 비읍 부분 있죠. 이 부분을 이렇게 써주면 되죠. 이렇게 이렇게 일, 이, 삼, 사 이렇게 하면 이 획이 되죠. 사 획이 이 획이 되니까 빨라질 수밖에 없죠. 불 내려와서 이 부분 또 리을 또 이렇게 여기도 리을 또 이렇게 해서 거의 한 번에 이렇게 올라가죠. 주, 기, 이 부분 또 전, 여기에서 전자 쓸 때 이렇게 모서리를 주면서 일, 이 이렇게 썼던 것을 자 이렇게 해서 한 번에 끌고 갑니다. 이렇게 둘, 이런 두 번에 끝나는 거죠. 그러니까 글씨가 빨라지죠. 에, 이거 두 번, 는 이렇게 씁니다. 그는 자 이런 거 그냥 이렇게 쓰면 됩니다. 그냥 다만 이렇게 줄여 쓰죠. 하나의 몸짓에 자 이렇게 두 개짜리 이렇게 짧게 지나지 않았다. 속도 빠르죠? 자, 그는 다 이런 거 한 번에 들어갑니다. 자, 한 번에 쓰고 거의 한 번에 지나가죠. 하나의 몸짓, 미음. 이런 미음에 우리가 보통 쓸 때 요렇게 각을 정자에서 각을 줬던 부분, 몸짓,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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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썼던 부분을 이렇게 한 번에 이렇게 이렇게 가면 충분히 글씨를 이제 줄여서 쓸 수가 있죠. 그런데 그렇게 쓰더라도 이제 아무리 필기체를 빨리 쓰더라도 반듯 반듯하게 쓰는 건 중요한 겁니다. 조금 올려가서 또 다시 한번 써볼까요? 자, 여기서부터 한번 써볼까요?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자, 정자입니다. 정자 생각납니까? 정 가운데서 시작해서, 자, 이 가운데서 내가 그의 이 A형 글자 저 가운데 쓰면 되죠. 이름을, 오, 여덟. 갑자기 정자가 안 쓰고 이렇게 돼버렸네. 그죠? 이름을 정자 그대로 씁시다. 이름을 불러 아래로 맞춰주고 탁 튕겨주고 주었을 하나는 좀 작게 하나는 좀 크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가죠. 여기까지만 보고 할까요? 한 줄씩 한번 해보세요. 이번에는. 자, 네 또 나왔죠? 네. 한 번에 이렇게 한 번에 내가 이 길게 그어줍니다. 그의 이 세로획은 길게 그어줄 수 있을 때 길게 그어줍니다. 이렇게 길, 세로획 길게 쭉 그어줘서 나쁜 거 하나도 없습니다. 을 이렇게 하면 되죠. 이름을 불러 주었을. 자, 이런 경우는 이렇게 쓰라 그랬죠. 이렇게 다시 한 줄 써보겠습니다. 그는 나에게로 와서 꽃이 되었다. 그냥 시지만 그냥 한 줄로 한번 써보겠습니다. 또 그가 나왔네요. 그는 나에게 와서, 자, 그는 나에게로 와서 꽃이 되었다. 자, 이 부분 그냥 부담 없이 가면 되죠. 이렇게. 이건 뭐 그냥 가면 됩니다. 나 두 개짜리는 이렇게 해야 빠르다 그랬죠. 로, 와, 이렇게 한 번에 갑니다. 꽃이 되었다. 감이 잡히십니까? 한 줄 더 써볼까요? 올려서. 자, 쉬다 보니까 똑같은 게 이제 계속 나오겠죠. 이런 거는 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의 빛깔과 향기에 알맞는 빛깔과 향기에 알맞는. 자, 필기체 써보겠습니다. 나의 이런 건 이렇게 이렇게 가르쳐. 이 길을 꺼줘도 됩니다. 그냥 정자 쓰듯이 쓰는데 이 각이 지는 부분, 리을 부분, 이런 부분을 이렇게 줄여서 쓸 수 있는 거, 이렇게 줄여서 쓸 수 있는 거는 이렇게 한 번에 써주면 글씨 쓰는 속도가 빨라지면서도 글씨가 자연스럽죠. 그 정자에서 나왔다고 보면 됩니다. 정자를 잘 쓰면 이런 거는 이제 그대로 연결이 되죠. 자, 조금 올려서 또 한번 써보겠습니다. 누가 나의 이름을 불러다오. 자, 자, 다시 필기체를 한번 써볼까요? 자, 누가 쭉 길게 나의 이름 부분, 모서리 지는 부분을 그냥 자연스럽게 하면 된다. 이 니을 또 나왔습니다. 이렇게 니을 이렇게 가서 이 부분을 그냥 이렇게 쓰라 이 말입니다. 이 부분을 이렇게 니을 쓰는 것만 해도 시간이 줄죠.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죠. 이렇게. 좀 정리를 해볼까요? 자, 이번엔 빨간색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빨간색을 가지고 이제 핵심만 좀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필기체라고 하면 우리가 평상시에 쓰는 글씨를 이제 이루는데요. 글씨는 좀 속도를 빨리 쓰면서 쓰기에 부담 없이 자연스럽게 쓰는 게 좋겠죠. 그러나 정자는, 정자는 글자 그대로 바른 글씨입니다. 바른 글씨라서 그거는 이제 우리가 세로획을 끌 때 길이, 그 다음 이제 자음과 모음의 비율, 음, 그 다음 각이 재야 될 때 여기 여기서부터 할까요? 이런 식으로 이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게 돼야 되죠. 이게. 그 다음 모서리 져야 되죠. 또 길이 맞춰 일 대 삼의 길이 맞춰줘야 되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자, 여기 모서리 지죠. 모서리 지죠. 모서리 지고 이렇게 가고 이런 이렇게 눌려주고 이런 부분이 이런 부분이 다 지켜지려면 시간이 걸리죠. 모서리 지고 모서리 지고. 이렇게. 바른 글씨다 보니 모서리 질 부분 모서리 안 지게 하면 글씨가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이게 됩니다. 이렇게.
여기도 지금 보면은 압도적으로 요 B 다시 글자 있고 전부 A형 글자나 A 다시 글자. 그래서 결국은 이 세로획이 중요하다는 얘기를 또 한번 나와야 되겠네요. 이렇게. 그래서 이 부분을 쓰면은, 자, 여기를 쓰면은 하나에 쓸 때 이 부분을 하나에 이렇게 쭉 그냥 내리죠. 낮자 그냥 이렇게 부담 없이 이렇게 가면 됩니다. 이것도 복잡한 글자일수록 더 쉽게 갈 수 있죠. 이렇게 지나지 이렇게 좀 자연스럽게 이렇게 그어주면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첫째는 각이 지는, 우리가 각이 지는 부분, 모서리 지는 부분을 이렇게 모서리 지는 부분을 우리는 멈추었죠. 정자에서 그 모서리 지는 부분을 멈추지 말고 전부 라운드 지게 한다. 둥글게 한다 이 말이죠. 그럼 라운드 지게 한다는 얘기는 안 멈추면 되죠. 그냥 그대로 가면 됩니다. 뭐 주자 같은 게 이랬으면 되죠. 이걸 이렇게 맞추는 것보다 그냥 이렇게 이렇게 주, 엇 이런 것도 그냥 자연스럽게 을, 니을 달라지는 건 이제 니을 이렇게, 그 다음에 비읍, 니을, 비읍, 그 다음 미음 이렇게 한 번에 가죠. 이렇게 한 번에 먼 자를 쓴다면 만약에 또 이게 뭐 밑으로 내려온다면 그냥 이렇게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렇게 썼던 이 부분을 이 부분을 이렇게 내려오면 되죠. 그래서 획은 연필을 쓸 때, 펜으로 쓸 때 한 번씩 떼는 것을 일 획, 이 획, 삼 획 이렇게 얘기를 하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이 칠 획의 글자를 이까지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사 획으로 썼죠. 그럼 이것만 해도 빨라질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획수를 줄일 수 있는 것은 줄이고, 그 다음에 이렇게 모서리 진 부분을 모서리 안 지게 그렇게 하면서 글자 틀을 정자 쓰듯이 그렇게 해가면 자연스럽게 필기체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글씨도 빨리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글씨도 더 자연스럽고 쓰기도 좋고 또 보기도 이렇게 상당히 정자보다는 좀 자연스러운 글씨여서 보기가 좋죠. 그러나 정자에서 이제 필력을 좀 길러주고 바로 응용시키면 좀 쉽죠. 그냥 막 이렇게 그리듯이 따라가서는 좀 힘들죠. 그래서 다음 또 기회 되면 또 정자와 또 흘림체와 이 필기체의 어떤 차이점을 구별해 가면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